어디를 놀러가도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자전거, 가성비 좋은 트라이폴드 신모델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. 구성, 디자인이 모두 좋아서 뜨거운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민트 9단 모델입니다. 안녕하세요, 민캐닉입니다. 이 민트 9단의 가격, 색상, 그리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전체적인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레임 색상은 고급스러운 티타늄 컬러이며 파츠에 따라서 두 가지 모델로 나뉩니다. 첫 번째로 이 파츠들이 실버 색상으로 적용된 실버 에디션 모델입니다. 이러한 크랭크랑 seat post 그리고 핸들바 이런 것들이 모두 실버 파츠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 wheelset도 보시면은 이 림 색상도 실버입니다. 두 번째로 블랙 색상의 파츠들이 적용된 블랙 에디션 모델입니다. 아무래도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좀 중후한 멋이 있는 것 같고 조금 덜 튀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블랙 에디션 모델의 경우에는 이렇게 크랭크하고 seat post 그리고 핸들바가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 wheelset의 림을 보시면은 림 또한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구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mudguard하고 rear rack은 기본 구성으로 포함이 됩니다. 그리고 특징 중 하나를 말씀드리면은 이 mudguard에 달린 이지휠 있죠? 이지휠 쪽을 보시면은 완전 폴딩하고 세웠을 때 쉽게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이 부분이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. 완전히 접었을 때 잘 넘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 핸들 그립 같은 경우에는 올리보다 넓은 그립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페달은 접이식 페달이 장착되어 있고요. 접는 방법은 매우 간단해요. 눌러서 옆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접이식 페달의 장점은 아무래도 분실 우려가 없다는 것이겠죠. 이 기어는 총 9단이고요. 접이식 자전거 전용 구동계인 이 폴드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변속이 잘 되는지 한번 보실까요? 지금 가장 고단에 걸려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칼 변속으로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민트 9단의 라쳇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라쳇 소리는 기존의 올리보다 살짝 작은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라쳇 소리가 엄청 크거나 작지도 않아서 적당하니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폴드비 구동계가 아무래도 접이식 자전거 전용으로 나온 구동계다 보니까 이 9단인 상태에서 폴딩을 해도 체인 이탈 현상이 확실히 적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민트 9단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미드스탑이 기본으로 적용된다는 겁니다. 이 미드스탑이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일반적인 트라이폴드를 보시면은 여기에 스토퍼라는 게 있을 겁니다. 근데 이 민트 9단은 그 스토퍼 대신에 이쪽에 스토퍼 역할을 해주는 미드스탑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
이 미드스탑의 역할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완폴딩을 했을 때 미드스탑이 없는 일반적인 트라이폴드의 경우에 안장을 끝까지 내려줘야 합니다. 이 스토퍼까지 안장봉이 내려와야 들었을 때 풀리지 않아요. 미드스탑은 여기 제일 아래에서 잡아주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이 중간 부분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안장봉을 이렇게 중간까지만 내린 다음에 들어도 풀리지 않습니다. 이 상태로 한번 들어볼게요. 이게 좋은 점이 안장봉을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끌 수도 있고요. 보도블럭이 나타나거나 하면은 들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들게 돼도 풀리지 않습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안장을 올린 채 끌 수 있어서 엄청 편합니다. 자, 그리고 자전거에 있어서 가장 궁금한 부분, 바로 무게죠. 무게가 대략 얼마나 되는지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과연 무게가 얼마나 나갈지 달아볼게요. 과연 무게는 11.56kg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민트 9단의 가격은 84만 9천원입니다. 매장에 전시되어 있으니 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안양 피크바이크로 놀러오세요. 이번에 소량 들어왔기 때문에 품절이 될 수 있으니까 방문 전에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택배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구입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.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